안녕하세요. 이정원에서 진행하는 송하의 쏙 점입니다. 3월 5일 11시 57분부터 경칩이 오면 벌레가 바스락거리고 개구리가 잠에서 깨어납니다. 이제 세상은 완연한 봄 기운에 충만한 생명 기운이 가득 찹니다. 나무들은 겨울의 한기를 숨죽여 견디며 웅크린 시간만큼 팔 벌려 어깨 펴고 기지개를 합니다. 햇빛이 드는 산비탈에서부터 묵은 낙엽 사이로 연두빛 새싹들이 반짝거립니다. 깨끗이 씻어 놓은 듯한 어린 새싹의 맑은 얼굴을 통해서 흠뻑 생명의 기운을 느낍니다. 나무들은 경자년 봄이 오전이고 여름이 낮이고 가을이 오후이며 겨울이 한밤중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1년을 주기로 살아가는 일년초들은 봄에 태어나 여름이면 열매를 맺고 가을이면 씨앗으로서 결실을 이룹니다. 그리고 겨울을 지나 다음 해를 기약합니다. 이렇듯이 하늘과 땅 그 사이의 무수한 생명체들은 하루를 1년처럼 1년을 하루처럼 살아갑니다. 그것은 반드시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와 꼭 지켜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함없는 듯 하여도 한순간도 같을 수 없는 것과 같이 천지 자연 만물이 생겨 나왔을 때부터 해왔던 작용을 수많은 시간을 지나면서 때에 맞추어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연 만물의 모든 삶이 이어지고 있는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뇌지 예괘 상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뇌지 예괘 구사효의 효사는 구사는 유예이라 대유득이니 물이면 붕이 합잠하리다. 구사는 말미암은 예이라 크게 얻음이 있으니 의심하지 않으면 벗이 비녀를 합하리라 라는 뜻입니다. 구사효는 뇌지 예괘의 유일한 양효로서 주장이 되는 자리입니다. 땅 위로 올라선 우레의 본체로서 생명을 깨우고 부여하니 세상의 즐거움을 모두 이룬 것입니다. 말미암을 유자는 즐거움의 근원이 구사효에서 비롯됨을 나타낸 글씨입니다. 대유득은 구사효와 따르고자 하는 나머지 다섯 효가 함께하는 것이니 크게 얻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의면에서 의심할 의는 외혹괘가 감중령괘에서 나왔습니다. 구사효는 임금 바로 밑에서 중도 얻지 못했고 양효가 음자리에 앉아서 부중부정합니다. 그러니 구사효는 스스로 즐거움의 중심에 서야 하는지에 대해 의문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의심하지 않으며 믿음을 가지고 행동하라는 의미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붕이 합잠에서 붕은 글씨의 모양처럼 달빛 아래 뜻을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합잠은 합할 합자의 비녀 잠자인데 머리카락을 한데 모아서 비녀를 가로지르면 쪽머리를 이룬 것처럼 괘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사효가 많은 음들과 즐거움의 마음이 함께함을 나타내는 글씨입니다. 그래서 상전에서는 상왈 유의 대유득은 지대행야이라 하였으니 유의 대유득은 뜻이 크게 행해진다고 설명하였습니다. 편안히 즐거울 수 있는 것은 미리 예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천도를 지켜 나아가면 그것이 때를 얻는 것이고 이것이 뜻을 크게 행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역점으로 뇌지 예괘 구사효를 받으면 자신감을 가지고 의연히 나간다면 크게 이룰 수 있습니다. 일의 중심에 있으니 많은 조력자들이 도와줄 수 있다고 통변할 수 있습니다. 뇌지 예괘 육오효의 효사는 육오는 정호대 질 하나 항불사이로다. 육오는 바르되 병들으나 항상하게 죽지 않음이로다 라는 뜻입니다. 정호대에서 정은 육오효가 인군의 자리에 있으면서 중을 얻었으니 바른 것입니다. 그리고 질 하나는 음효로서 양자리에 있으니 정을 얻지 못했습니다. 이 질자는 외부에서 영향을 받은 병질자로 쓸 수 있는데 무력한 인군은 고질적으로 힘있는 신하에게 얹혀서 있으면서 병들어 있는 것입니다. 육오효가 음효의 재질로서 유약하니 예괘에서 유일한 구사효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즐거움을 베푸는 중심에 있는 구사효에게 인심이 쏠림으로써 육오효가 전전긍긍한 모습을 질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항불사이로다는 육오는 중을 얻은 자리이니 중도를 행한다면 죽지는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을 상전에서 상왈 육오정질은 승강야이요 항불사는 중미망야이라 하였으니 육오정질은 음효가 양효 위에 올라탄 것이고 항불사는 중도를 행함으로써 어려운 형국이지만 사라지지 않음, 죽지 않음, 없어지지 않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역점으로 뇌지예괘 6, 5효를 받으면 시작보다 조금씩 점점 나아지는 상입니다. 주변의 도움을 받기는 어렵지만 현상 유지는 그럭저럭 할 수 있다고 통변할 수 있습니다. 뇌지예괘 상육효의 효사는 상육은 명예니 성하나 유유이면 무구일이라. 상육은 어두운 예이니 변함이 있으면 허물이 없으리라 라는 뜻입니다. 상육은 음효로서 재질이 약하고 중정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예괘의 맨 위에 높은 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즐거움이 극에 다다른 것입니다. 명예니 성한이에서 어두운 즐거움은 즉 하루에 해가 지면 어두워지듯이 지나치게 웃으면 눈물이 이어짐을 의미합니다. 또한 16번인 뇌지예괘의 번호처럼 16일은 월 기망으로 보름달이 기울기 시작하니 어두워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유이면에서 마음의 변화, 뉘우침을 말합니다. 자신에게 닥친 어려움을 마음을 바로잡고 잘못된 것을 고치는 변화로서 뉘우친다면 허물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역은 사람의 마음이나 행동으로서 피륭축일할 수 있는 방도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상전에서는 상왈 명예재상이언니 하가장야이리오 라고 하였습니다. 명예재상은 이미 즐거움이 이루어진 자리니 오래 가기 어려운 것처럼 즐거움이 기세가 기울어 어두워지는 방향이니 이제 자신을 돌보고 뉘우침으로 더 어두워짐을 경계하는 것입니다. 주역점으로 뇌지 예괘 상육효를 받으면 분별하기 어렵고 예측할 수 없습니다. 주변을 탓하는 상황에서 벗어나 자신의 마음을 잘 다독거려야 한다고 통변할 수 있습니다. 뇌지 예괘에서는 동지에 품어낸 생명의 기운을 우레로 표현하였습니다. 그것이 땅 위로 올라 분출하여 생기 발랄한 기세로서 펼쳐질 때까지 때를 기다려왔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지나치지 않고 어긋나지 않는 적절한 타이밍으로 순하게 따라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러니 뇌지 예괘로서 즐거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즐거움이 있으면 기쁨이 생겨서 따르게 되는 것이니 17번 택래 숙괘로 받습니다. 여러분, 송하의 쏙점은 여기까지입니다.